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 할 때 모든 자연에 대해서 얘랑 얘가 만족한대요. 근데 얘를 구하라 그랬고, 그럼 첫 번째 얘는 홀수 번째잖아요. 그럼 여기다 1 넣으면 S1이 1인데 S1은 A1이랑 같은 거죠. 그래서 A1 이 값이 얼마? 얘는 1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그 다음에 S 요 2 넣으면 S3도 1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 수열이 A2가 뭔지 모르는데 이거를 A라 그렇게, 그리고 A 이렇게 됐나요? 그러면은 S3가 1이 나와야 되니까 얘는 얼마가 나와야 돼요? 얘는 마이너스 A가 나와야겠죠? 왜? S3도 1이 나와야 되니까 얘가 어떤 값 가진다면 이거 두 개 사라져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지금 맞나요? 아, 뭐 요렇게 좀 진행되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지금 무슨 말이에요? 4항이 또 뭔가 있다면 5항은 요거 두 개 부호가 달라서 사라지도록 만들어야 지금 이렇게 나온다 이 말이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얘가 등비수열이라요. 이거 잘 수 있는 게 1을 넣어보세요. 1을 넣으면 A1, A2라는 거는 이거 두 개 곱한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 두 개 곱한 건 얼마? 곱한 건 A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2, 2 넣으면 A2, A3 요 곱한 거죠. 얼마예요? 마이너스 A제곱이죠. 마이너스 A제곱. 그런데 얘네들이 등비수열인데요. 그럼 얘가 A니까 공비가 얼마? 마이너스 A. 그럼 얘도 공비가 마이너스 A. 그럼 마이너스 A를 곱하면 얼마가 나와야 돼요? 그쵸? A 세제곱이 나와야겠죠? 요거 곱한 거는 A 세제곱이 나와야 되고, 그러려면 이 항은 뭐여야 되는 거죠? 그쵸? 마이너스 A제곱이 나와야 되는 거죠. 아, 얘는 마이너스 A제곱이 나오는 거고 얘가 4항이고, 그러면은 5항은 A제곱이 나와야 되죠. 왜? 아까 홀수항까지 끊어서 다 더한 건 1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두 개 부호가 달라야 되는 거죠. 사라지도록 만들어줘야 되니까 1 나오려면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 혹은 이거 두 개 곱하면 또 얼마니까? 그쵸? 마이너스 A 4제곱. 얘네들이 등비수열을 이루도록 해야 되니까 지금 이렇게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이런 식으로. 맞죠? 이게 직접 써봐도 되는 거고, 아니면은 얘를 귀납적 정의에 의해서 해석할 수 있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임의의 n번째는 nan 플러스 1번째고 다음 번째는 얼마? n 플러스 1 넣은 거죠. 다음 번째는 이걸 넣은 건데 이거 자체가 등비수열이니까 일정한 공비가 나와야 되는 거고, 그럼 이거 약분시키면 an 더하기 2는 ran 이렇게 나온 건데 무슨 말이에요? 하나 건너뛴 수열들은 등비수열이 된단 말이죠.
맞죠? 하나 건너뛴 요게 등비수열 이루는 거고 또 얘도 등비수열 이루니까 따로따로 각각 홀수항 따로 짝수항 따로 지금 이렇게 간다 이 말이에요. 정리가 좀 되죠? 그러한 수열했던 거고, 그럼 이렇게 가는데 S10을 보래요. 그럼 S10은 10항까지 다 더한 거죠 지금. 맞나요? 자, 그러면은 요거 S10인데 여기 홀수 번째까지가 1이잖아요. 그럼 얘는 어떻게 쓸 수가 있죠? 그렇죠. 요거는 11항까지 해서 일반항 11번째를 뺀 거랑 같은 녀석이라는 건 알겠나요? 이렇게 표시할 수 있는데 이렇게 쓴 이유는 홀수 번째까지 더하면 얼마니까? 그쵸, 얘가 1인 거니까 지금. 맞죠? 그래서 저거 정리하면 지금 얘가 33인데 S11이 지금 1인 거잖아요. 그럼 얘가 1인 거니까 A11이 얼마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32가 나와야 되는 거죠 지금. 맞죠? 그럼 A11은 우리 여기 홀수 번째 항만 이렇게 보면은 얘가 첫 번째 항이 1이고 공비가 마이너스 A인 등비수열인 거잖아요. 거기 여섯 번째 항인 거죠. 그럼 얘는 첫 번째 항에 공비 마이너스 A에 여섯 번째 항이니까 다섯 번 곱해진 거고 얘가 마이너스 32라서 A는 2였던 거라는 걸 알 수가 있네. A는 2였네요. 그러면 맞죠? 거기에서 S18을 구하라 그랬는데 얘도 같은 원리로 그러면 어떻게? 그죠? 19항에서 A19를 한번 빼주면 되겠죠. 이렇게. 맞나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S18은 S19에서 19항을 빼주면 되는 거고, 얘는 1 마이너스, 자, 홀수 번째 수열은 등비수열인데 첫 번째 항 1이었고 그러니까 1에다가 공비가 얘는 10번째 항이잖아요. 지금 9번 곱해진 거죠. 그럼 얘는 공비가 마이너스 a인데 마이너스 a씩 곱해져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a가 19번 곱해진 거죠. 지금 10번째 항인 공비가 9번 곱해진 거. 그래서 얘는 1, 그 다음에 더하기 512. 이렇게 정답이 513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